와씨, 삼천백 딜 미쳤다 진짜 암베사. 어! 저주는 애매하고 기본도 애매하고. 아씨, 알이나 까자. 이기자. 무조건 이겨야 돼. 아, 음. 간밤으로 리안들이네. 딜은 또 왜 이렇게 약해 이거. 어, 어, 어. 저 살릴 수 있나? 죽으면 안 되나 그냥? <laughs> 못 살리고? 살림? 못 살린 것 같은데? 오, 다행이다. 나이스. 어, 어우. <laughs> 씨. 딱 이 킬만 더 하자. 살점. 도망가는? 어, 이 상황은 근데 대지각성 잘 쓰기 좋은데? 나쁘지 않아. 왜? 일 킬 했잖아. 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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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벽에 기둥 공간이 없어. 어, 아, 어, nice. Good. 음, 발분, 쇼진? 할만한데, 여기도.
이 상처는 전부
자, 아이고. 아, 이게? 좀 서운한데, 이건.
아, 잠시만, 일 킬은 해야 되는데. 오케이. 나이스. 이겼다. 역시 암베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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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뭐, 피업. 아, 안 좋아. 아, 아, 나한테 왜 그래. 진짜. 아, 궁딜 쓰레기인데? <laughs> 아니, 씨. 아, 워모그라도 가자, 이거. 아, 잠시만, 주사위 있었네? 왜 줌? 방금 주사위 왜 줬어요? 아, 이거 썼으면 한 번 더 굴릴 수 있었는데. 아, 설마 이거 주사위, 아, 맞다. 이거 버프 돼가지고 주사위 준다. 맞다, 맞다. 버프된 걸 몰랐네. 음, 나 워모그야. 피 채우면 돼. 아! 아! 월식? 치감도 나중에 필요한데. 월식 가자. 야, 어차피 프리즘 도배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뭐로 가겠습니다. 이거 그냥. 백팔십구 물관 공속. 음, 맞아. 음, 음, 음. 겁나쌤. 어, 어, 다행이다. 어시 먹었어.
이 킬만 하면 또 프리즘. 또 피업? 뭐 피업 사십오 퍼센트? 뭐로 하나 더 사자. 마저도 괜찮은데? 윈라인 다 에이피인데? 유나라도 에이피 딜이고. 잘 빠지면서 싸워보십시오. 오케이. 아우. 오, 잘 빠지셨다. 안 돼! 아, 괜찮아, 이거 이길 수 있어. 뭐 피업 때문에 안 죽어. 뭐 피업이 무려 사십오 퍼센트라고? 아, 어, 차라리 앨리스가 낫다. 안 나오네. 어, 드락사. 막템도 그냥 모루 굴리면서 오킬 합시다. 프리즘 가자. 무대를 샀네. 나 이거 무대 좋은지 모르겠는데. 공, 주문력 대신 가는 거니까. 아, 뭐야 이거. 가다가 왜 맞아? 왜 이렇게 안 죽어? 곧궁. 뜨악. Good. 어, 그러면 치감 가셈.
공속 방어력. 마저 이십칠. 공속 스킬 가속. 흠. 아이고. 스캠? <laughs> 체급 진짜 이씨. 왜 이리 세냐. 도박꾼? 방관? 골드? 사 킬 맞아요? 아 그래요? 까비. 아 그거 남네. 아이고. 어 미친. 아! 까비. 아 아깝다. 아쉬운데 이거는? 일단 프리즘알 나왔고. 주술사 압착. 하공탱? 혈마법사? 거의 마지막 프리즘이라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마간 주문력? 에라이씨. <laughs> 마간 주문력은 야스오가 세가지고 그냥 워모그 팔고 란두인 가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 복원도 있고. 방마저. 공격력 삼십오. 신발력 아니 칼리스타라. 칼리스타. 여기는 치감을 다 가가지고. 오케이, 이번엔 제대로 썼고 자발까지. 백삼십. 아니 마간 두 개는 야 무작위 어? 무작위 왜 그래? 체력 받나? 회복 보호막 갈까 그냥? 물관. 공격력 이십. 이거? 여기 치감 안 갔어.
지금껏 내가 거둔 승리는 시작하세요. 명예를 위해서다.
어, 잠시만. 아니. 어, 다행이다. 와, 씨, 삼천백 딜 미쳤다 진짜. 암베사 말도 안 돼 딜이. 음해다. 마간 치명타, 진짜. 마간이 팔십삼이 무슨 모르작도 아니고. 백팔십 퍼센트 신속공속. 그러네요. 그건 맞지. 센데 여기? 무서운데? 일단 풀도핑 go go. 도핑하고 생각하시면 됨. 물관 백이십팔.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나와? <laughs> 우리 좀 잘 나오긴 하네. 회복 보호막 가야겠지 이거 또. 쉴드 독사는 없으니까. 아! 얘 가져갔네. 저거 맞추면 궁 쓰지 마세요. 오케이. 어. 어, yes. 어, 기사회생, 기사회생. 기력이 없다, 기력이. 어. 오, yes. 오, 나이스. 오, 다행이다. 무섭네. 살점 힐 이만 팔천이야? 어우, 쫄깃했다. 고생하셨습니다. 밀리오 애쉬도 있고. 어?
재판이라는 옛 전통을 기릴 겁니다. 블라디미르님이 관중들과 즐거운 시간을
음. 근데 아이템 가속은 솔직히, 아, 조준경 뭐야 이씨. 큰일 났는데? <laughs>
눈물을 닦아내시죠.
아, 승천의 부적? 어? 아, 이거는 거르기 어렵다. 그쵸? 아이템 가속인데. <clears throat> 헐. 조준경 두 개. 십이 초. 엥? 감소된 그게 십이 초란 뜻이죠? 어, 좀 센데? 나이스. 딜브라움이구만. 아주 좋습니다.
안돼! 스몰더만 잡으면 나이스. 오, 좋아 좋아 좋아. 좀 잘했다잉. 잘 살아남았다. 자, 이제 저도 딜 넣을 때입니다. <laughs> 십이 초. 어, 그럼 십이 초마다 최대 체력 십오 퍼센트 고정딜이네. 일단 이거 먼저 쓰고 한 번 더 쓰고 구원딜 구원딜 힐. <laughs> 부러운 바. 구원 굿. 딜 빵밖에 안 돼? 힐만 이천육백 했네. 서리를 하고, 아니 근데 전멸이 무난할 것 같은데 세트 있어가지고 좀 무섭네요. 뭐가지? 아, 잘못 눌렀다. 공격형 구원. <laughs> 돌진! 돌진! 쉴드. 쉴드. 야, 한입 해야 되는데 만원, 만원 부족한데 지금. 돌진! 어, 아파라. 나 노린다 이제. 나이스. 쉴드. 구원. 삥. <laughs> 구원 kill good. 피해량 천백. 일 킬인데 잘 나왔네. 어, 빡세. 어, 미친. 너무 센데?
오. 힐. 아이고. 먹고. 도망. 어, 뭐야. 일단 눌러. 다 눌러. <laughs> 오케이. 어, 뭐야. 잘못 눌렀는데. 막 눌러, 일단. <laughs> 원딜 브라움과 함께. 오! 진짜? 이게 바로 뜬다고? 광란? 뭐 아무것도 안 되네. 공포? 어, 내가 잡았다. 유나라만 어떻게 잘 노려봅시다, 이거. 저도 사거리 많이 증가했으니까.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거야. <laughs> 어! <laughs> 아, 개웃기네. 여기도 무섭긴 해. 막 눌러, 일단. 눌러봐, 일단. 광란? 어! 오, 아! 아, 졌다. 살릴 수 있으면 어떻게 떠지냐, 구원. 구원으로 어떻게 살릴 수 있나? 한 번 더 구원. 자, 막 눌러. 어, 어, 제발. 막 눌러, 일단. 오! 오, nice, nice, nice. 와. 마지막이다. <laughs> 아, 이거 무서운데. 어떻게 하냐?
일단 최대한 세트를 때리지 마. 애초에. 일단 씨씨 겁나 넣어. 오, 아! 아! 아, 까비. 아쉽습니다. 여기까지 와서 져버렸네.